개인적으로 저는 이 시그니처 2 패키지를 상당히 선호하고 무조건적으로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공조 버튼들 란도 터치 패널이 들어가면서 확실히 깔끔합니다. 이 터치 자체가 굉장히 잘 먹거든요. 터치가 간혹 안 되는 수입차들도 있긴 하지만 제네시스는 그렇진 않다. Popular 패키지 2를 넣었습니다. 지금 현재 GV70 같은 경우에 Popular 패키지 1 그리고 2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1의 가격은 360만원 정도 하고요. 2의 가격은 그 두 배가 넘는 770만원 정도 합니다. 일반적인 풀옵션을 희망하지 않는 분들은 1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2를 선택하신다면 뭐 convenience, 그리고 뒷좌석 2열 컴포트 패키지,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1, 2 이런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지금까지 제네시스가 인기를 끌었던 대중적인 옵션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난 완전히 풀옵션을 원하신다 라고 하신다면 Popular 패키지 2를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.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혹여나 차를 인수해서 팔 때도 가격을 조금 더 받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